안녕하세요. 중고차를 조금 더 솔직하게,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는 제이에스모터스 하대표입니다. 오늘 영상은 가족도 태우고 짐도 싣고 장거리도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 없을까? 이 질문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차를 한 대 준비했습니다. SUV는 많은데 너무 크면 부담되고 너무 작으면 애매한 그 중간 지점, 국산 SUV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검증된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차량 한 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22년 8월 등록 더뉴싼타페 2.2 2륜 모델입니다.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이고요. 출고가는 약 3,425만원 정도였던 차량이고 현재가는 2,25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주행거리는 약 13만 7천 km 정도 탔고요. 키로수는 분명 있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 차량은 키로수 적은 차 찾는 분보다는 관리 상태와 정비력을 좀 중요시 보는 분들에게 맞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사고 이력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용도 있는 차량이고요. 성능 기록부상 트렁크 교환 한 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프레임이나 주요 굴곡 손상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 점검까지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. 뭐 사고 부분 숨길 필요 없겠죠. 어쨌든 트렁크 교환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캡처본도, 영상 기록부 캡처본도 제가 같이 올려드릴게요. 외관 상태 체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전면부 한번 볼게요. 먼저 본넷 부분도 깔끔한 편이고 키로수 대비 약간의 스톤 칩들은 있는데 큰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육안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엄청 티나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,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부분도 괜찮고요. 범퍼 부분도 괜찮고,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부분 괜찮고요. 휀다 부분도 좀 야외 주차가 돼 있어 가지고 조금 지저분할 수가 있는데 약간의 뭐 돌빵 정도는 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 한 60, 70% 정도 남아 있고요. 그 다음에 휠 상태도 깔끔합니다. 그 다음에 옆에 문 쪽도 괜찮고요. 네, 이쪽 문 쪽도 괜찮고 뒤 타이어도 한 60, 70%, 한 60, 5, 60% 정도 남아 있네요. 휠 상태 약간의 스크래치들 좀 존재하고요. 생활 스크래치들. 그다음에 뒤쪽으로 한번 와보겠습니다. 차량 번호는 5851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.
네, 이 차량은 전동크로 되어 있고 중대형 SUV답게 트렁크 공간 꽤 넓고요. 그 다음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까요? 네, 이렇게 돼 있고 뭐가 하나 굴러다니네요. 네, 깔끔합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 측면부로 오면 반대쪽 측면부도 전체적인 외관샷은 깔끔합니다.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, 휠 상태, 네, 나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약간, 아니네, 지워지는 거네요. 네, 도장면 상태도 깔끔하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찍힘 자국들도 좀 존재합니다. 근데 전체적 외관샷을 봤을 때 아주 검정차 대비 엄청 훌륭합니다. 네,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실내 상태도 이 정도면 깔끔하게 잘 탔고요. 그 다음에 가죽 손상도 큰 특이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. 폴딩 같은 거 하면 네, 차박용으로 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괜찮고요. 그다음에 조수석 쪽도 네, 깔끔하게 잘 탄 것 같습니다. 네, 실내로 한번 들어왔습니다. 실내 상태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고요. 네, 엔진 소리 좋고, 그 다음에 핸들 가죽 상태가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긴 한데 그거 말고는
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. 최저 기온은 영하 6도, 현재 기온은 이 지역 평균 4도예요.
네, 그 부분 제외하고는 괜찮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부분도 그래도 깔끔하고, 차선 이탈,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, VDC 다 잘 되고요. 이 차량은 내비, 주변 정보, 예, 터치 잘 되고 내비 상태도 깔끔합니다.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네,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. 그 다음에 통풍 열선, 통풍, 예, 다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오토 에어컨, 네, 작동 잘 합니다. 그 다음에 시트 상태도 보면 주행거리 대비 가죽 상태 양호하고요. 운전석, 조수석 모두 심한 주름이나 해짐은 없습니다. 실내 냄새도 키로수 대비 그래도 깔끔한 편이고요. 그 다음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좀 부담 없는 상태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차량의 옵션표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우측 상단에 제가 한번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차량의 장점 중 하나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정비 상태인데 엔진 오일은 제가 교체해 놨고, 그 다음에 배터리도 신품으로 교체해 놓은 상태고, 그 다음에 현대 정식 서비스센터 점검도 완료를 제가 다 했거든요. 디젤차에서 민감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요소수 경고등도 있을 수가 있고, 엔진 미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소수 경고등이 떠서 가지고 현대에서 라인 전체 점검 후 모듈 문제 확인되었고요. 그 다음에 해당 부품 신품으로 교환이 완료된 상태입니다. 이 부분은 나중에 돈 들어가거나 그럴 부분은 없어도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러면 주행 테스트도 영상으로 보여드리기 전에 미션 문제 이런 거 전혀 문제 없이 깔끔합니다. 엔진 소음도 괜찮고, 그 다음에 핸들의 진동 이런 부분도 특이사항 없습니다. 하체 테스트 영상입니다. 저희 매장에 방지턱이 좀 있어 가지고요, 여기로 주로 하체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특이사항 없는 것 같아요. 네, 잡소리 없고, 그 다음에 하체 덜그럭이나 찌그덕 이런 느낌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네, 이상 없습니다. 주행 테스트 영상입니다. 먼저 주행 느낌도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디젤 2.2 엔진답게 출발할 때 토크감도 좋고, 중고속에서 제가 느끼기엔 힘 부족함 같은 건 없었습니다. 그 다음에 노면 소음 억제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, 차체가 묵직해서 고속 주행 시 안정감도 꽤 좋았습니다. 네, 브레이크 테스트도 한번 해볼 텐데, 제가 차 가져올 때 한번 기본적으로 한 3, 40km 정도 달려봤었거든요. 그때 당시에 고속에서 변속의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차체 쏠림 이런 건 없었습니다. 괜찮았고, 그 다음에 브레이크 응답도 부드럽고 패밀리카로 쓰기에 불안한 느낌 전혀 없었습니다. 그 다음에 한 80km대도 달려봐도 네, 변속 느낌도 아주 좋고 훌륭합니다. 키로수 대비 아주 좋습니다. 네, 급가속 느낌도 좋고요. 그 다음에 급브레이크 상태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주행 중 떨림 그런 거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정차 시 핸들 진동도 아주 괜찮은 편이고요. 그 다음에 하체 잡소리 이런 거 없이 훌륭합니다. 저는 이 싼타페, 더뉴 싼타페가 이런 분들께 좀 잘 맞을 것 같아요. 연식 대비 가성비 좋은 중대형 SUV 찾으시는 분들이나, 아니면 키로수가 좀 있더라도 가격적인 합리성에서 어느 정도 중점을 두시는 분들이나, 관리 상태, 뭐 그런 것들이 있겠죠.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제가 뭐 엔진오일이라든지 배터리 아니면 현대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점검 받아본 내역들을 봤을 때 현재 문제 상태 없고 아주 깔끔합니다. 그 다음에 가족용이나 캠핑용으로도 괜찮고요. 실용적인 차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안성맞춤이라고 생각하고요. 직접 보시면 키로수 있는 차 맞아? 약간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상태는 아주 깔끔하고 괜찮은 차량입니다. 차량은 전주에서 실차 확인 가능하시고 문의는 언제든지 편안하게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이에스모터스 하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